저희가 드디어 낮 토크를 마치고 밤 토크로 돌아왔습니다.
예.
네. 각국의 술자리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어, 혹시 한국에서 술자리 와보셨나요?
네.
아, 네.
오, 오, 텐션이
자주, 자주. 네.
거의 매일매일 같이.
텐션.
어, 거의.
이게 또 한국 술자리가 이런 게 달랐다, 이런 게 특별했다라고 느끼신 게 혹시 있을까요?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야, 너 술 안 마셔? 그래서 나 안 마셔 하면 오케이 하고 이제 약간 넘어간다면 여기서는 너 안 마셔? 왜 안 마셔? <laughs> 마셔. 왜 어디가? 왜 안 좋아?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러니까
어.
가자.
네, 뭐 그걸 조금이라도 마셔라 약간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같이 약간 맞춰주게 되는 거죠. 이제 어 나도 이걸 맞춰야 되는구나. 근데
이런 거 달랐다? 약간 어 그거 있잖아요. 그 소주병으로 그 빡 그런 하는 거 어 멋있는데 굳이 그걸 왜 해야 되는지
아, 예.
좀 달라지나 맛이?
잘 모르가. 어, 저 몰라요. 저 몰라. 그냥 나 이렇게 할 수 있다. <laughs>
한국은 진짜 텐션이 다른 것 같아요. 그 펍을 가서 앉아 있는데 이렇게 단체로 한번 오신 거예요. 와가지고 마시는데 저렇게 에너지를 두 시간 동안 쓰시면 <laughs> 가끔 몇 분 주무시고 계시고 왜 저분들은 집에 안 가셔도 되나?
어, 어.
<laughs> 근데 계속 다 이쪽은 주무시고 계시고 이쪽은 계속 가고 있으니까 와 여기 에너지가 진짜 장난 아니구나 그런 걸 느꼈어요.
네, 근데 나중에 또 그쪽에 깨고 그 그쪽에 그쪽에 저, 예, 그 그것도 대단하 어, 대단하죠.
왜 또 일어나 또 일어나서 여기가 이제 막 달려. 여기에서 자 그러면은 야 그렇죠. 진짜 대단하죠.
예.
미따 씨께서는 뭐 한국의 술 문화가 좀 이런 게 좀 달랐다라고 느끼신 게 있을까요?
아, 저는 이런 게 달랐다기보단 그냥 한국의 술 문화 자체가 그냥 달랐어요. 왜냐하면 인도네시아에선 아시다시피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이제 알코올을 금하고 있어서 뭔가 술 마신다 그러면 되게 되게 불량한 사람으로 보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뭐만 하면 술을 마셔야 하니까 그래서 저는 이해를 못했어요. 없이도 재밌게 충분히 놀 수 있는데 근데 마셔보니까 확실히 <laughs> 취하고 노는 게 <laughs> 네, 이제 눈 뜬 거예요.
새로운 세상이 여기구나.
신세계.
아, 취하고 놀면 더 재밌구나. 아, 이래서 마시는구나. 네, 알게 됐습니다.
인도네시아 돌아가셨을 때 어떻게?
그게 인도네시아 돌아.
<laughs> 그러니까요.
뭐 혹시 뭐 한국에서 기억에 남는 술 게임이나 아니면은 어, 우리나라에는 이런 술 게임 같은 게 있다, 뭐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아, 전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홍삼 게임. 네, 그게 사실 딸기나 그런 건 돌아가면서 해야 되니까 차를 기다려야 되잖아요.
무섭게.
근데 홍삼 게임은 계속 집게 되니까 다 하게 되고 그 사이에 헷갈리니까 계속 마시게 되니까 금방 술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술 아까 못 마신다고 갑자기
또 우리가 술 문화라고 이야기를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클럽, 아니 나이트 이런 것들이죠.
와.
그죠? 이제 한국 사람들도 술을 마시고 클럽이나 나이트 이런 곳에 많이 가는데 뭐 세계 각국의 나이트 혹은 클럽은 어떤 모습일지 한국과 좀 이런 게 다른 것 같다 싶은 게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 분위기, 클럽 안의 분위기 완전 영국이랑 완전 달라요.
맞아요.
약간 한국 클럽은 그 약간 술 헌팅 술집 <laughs> 그런 느낌인데 약간 헌팅하는 약간 목적으로 가는데 근데 영국에서는 진짜로 춤추기 좋아서 그리고 음악을 뭐 즐기고 싶어서 가는 거죠.
약간 헌팅하는 애 약간 약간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아, 나 클럽 되게 좋아, 나 클럽 가는 게 좋아, 춤추는 게 좋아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계속 아, 쓰레기네. 그렇게 약간 보이더라고요.
음.
사실 저는 어제 클럽에 갔는데 아, 거기서는 약간 그런 scamming 많이 받았어요.
아,
아, 스캐닝.
외국인인데.
음.
아 근데 그것도 약간 아 외국인 쉽게도 아, 어, 외국인들이 쉽게도 즐길 수 있구나 그런 그렇게도 빠질 수 있죠.
뭐, 네.
음.
<laughs>
한국에서는 클럽은 아, 일곱 시까지 아니면 그 여섯 시까지
음.
열려 있고.
아,
열려
네,
아침.
있고, 네, 아침.
네 아침에 새벽에
음.
그런데 런던에서는 보통 세 시까지 열려 있어요.
세 시, 네 시. 네, 그래서 되게
네.
어.
재미없죠.
네, 재미없어요.
재미없죠. <laughs> 그리고 약간 클럽 한국 클럽의 좋은 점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그게
아, 들어갔다.
아, 맞아.
들어가고 나- 다시 나가고 다시 들어갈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아요. 왜냐면 영국에서는 나가면 다시 못 들어가요. 왜냐면 또, 아, 또 돈을 내야 돼요.
다시 내야
그래서 그거는 진짜 큰 약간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보통 클럽 하면은 술도 마시지만 춤도 되게 많이 추잖아요.
그렇죠.
영국 애들이 좀 더 많이 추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한국에서 막 그렇게 춤추지 않아요.
스페이스 자체도 좀 좁아가지고
약간,
음.
음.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뭔가 무브를 보여주기에는 <laughs> 이제 다 비켜라 막 이러면서 춤출 수가 없으니까. 홍대를 금요일 밤에 갔었는데 이래서 사람들이 불금불금 하는구나 라는 걸 좀 느끼. 가는데 진짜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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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었어야 됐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멸치처럼 이렇게밖에 못 움직여요.
멸치처럼.
진짜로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이. 그래가지고 막 이제 나는 가서 춤을 추겠다. 아, 나의 드디어 나의 댄스 디엔에이가 발동할 때가 됐구나. 딱 갔는데 이제 꽉 차 있으니까 이제 같이 다 같이 이러고 나오는 거죠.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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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이러고 같이 이러고 있다가 야, 야 나가 나가 못 있어 못 있어 숨을 못 쉬겠어 나가자 해서 나갔다가 그때 사람도 너무 많았고 막 그래서 가지고
약간 트레드밀 추는 거 아니야? 네.
음.
그랬던 적이 있었죠. 네.
완전 복잡한 클럽에 가봤는데 그때는 거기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어서 약간 사람들이 춤을 출 수 없어서 그냥 그렇게 섰어요.
그렇죠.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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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그러니까. 네.
머리가 막 아니 아니 그, 그 정도 아니었어요.
이거 이거밖에 없어. 아, 그 정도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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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그렇게 해요. 네, 저는 키가 커서
어.
음.
약간 키가 커서 탕, 다, 다행이었어요.
아, 다행이다.
왜냐하면 숨, 숨을
아.
쉴 수 있어?
그렇게 쉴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그렇게 정말 사람들이 빽빽하게 모이는 건
근데
네.
정말 한국 클럽만의 문화라고 <laughs> 할 수 있겠네요.
근데 그렇게 많이 모이는 거는
네.
세계 각국의 많은 대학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아쉽지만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고 간단하게 소감 한 분씩 돌아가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네, 일단 저는 사실 뭐 캐나다나 영국, 폴란드 이런 문화를 전혀 몰랐었는데 되게 다양한 문화를 알게 돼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국에 온지 오래만에 되지 않아서 그런데 그런 처음 친구들이 약간 사귈 수 있어서 네, 너무 <laughs> 좋았어요.
음.
저도 이렇게 너무 좋은 친구들하고 또 목소리 좋은 사회자님하고 <laughs> 같이 이런 시간 보낼 수 있게 해줘서 너무 영광이었고 또 이렇게 이런 자리를 준비해준 이미지밴드 팀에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되게 재밌었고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는데 뭐 다른 나라 문화도 알게 되었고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네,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나라의 문화들을 들으면서 약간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을 이해하는 입장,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구나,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프로그램이 그 많은 분들로 하여금 이렇게 다양한 문화에 대해서 약간 이해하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출연자분들 모두 고생하셨고요. 대학생활의 낮과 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작한 거예요?
더 크면 안 돼? 아니 그냥 그냥 스킵하면 안 돼?
어디서 오셨어요?
아, 아, 예.
어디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 영국에서 왔는데 어 이렇게 아 이게 이상해.
이거 뭔가 뭔가 이상해질 것 같긴 한데
노래가 안 들리는데요?
음악은 천천히 갈 땐 천천히 리듬을 타줘야 돼요.
오, everybody jump!
점프, 점프, 점프!
이거 뭔 노래야?
자, 지금 시간 열 시 사십구 분.